저는 아람장애인자립생활센터에서 활동하고 있는 김동환이라고 합니다. 옆에는 이성우 선생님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최근 아람센터의 소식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지난주에는 아람센터 활동가 선생님들 및 소장님께서도 집회 참여를 많이 했는데요. 지난주 목요일에는 장애인들이 인권유린 시설 내에 생활교사들의 폭력을 받지 않으려고 꽃동네 폐지 및 장애인 수용시설들의 폐쇄가 되도록 집회에 참여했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 날인 금요일에는 청와대에서 장애인 자립생활이 보장되도록 집회에 참여했고요. 토요일부터 일요일까지 24시간 동안 누구도 배제되지 않는 세상을 향하여 라는 제목의 집회에 참여해서 2인 피켓 시위도 했습니다. 네, 그래서 이 사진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네. 네. 마지막으로 더욱더 장애인분들이 살기 좋은 세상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김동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15분.